숨 편하게 하고. 다시 호흡. 손 보면 윗배 쪽에 올라오거든. 자, 내 손끝을 갖다 밀어 올려봐. 힘 빼고. 위로 다시. 약하죠?
네.
네. 여기가 돌처럼 굳어져야 되거든. 다시 호흡하고. 그러니까 숨을 채우려고 그러지 마. 지금까지 습관은 위로 채우던 버릇이 있거든. 그냥 아랫배만 내밀어봐. 힘 줘봐요. 왜 코어가 약하다, 허리가 약하다 그러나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힘 줘봐요 한번.
네. 힘 줬어요.
예.
아!
손가락이 들어가죠.
네.
예. 그냥 찔러봐요. 예. 잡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잡고 있어도 갖다 힘으로 버틸 수 있어야 되는데 이 힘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자, 손 치우고 다시. 예. 공기를 마실라 생각하지 말고 배만 내밀면 돼. 그래서 왜 레그 레이즈라 그러죠. 다리 딱 들어올릴 때 배에 힘이 딱 들어오거든. 예. 한번 이 상태에서 다리를 한번 들라고 힘을 한번 줘봐. 힘을 뱉었다, 호흡을 뱉었다, 뱉고 다리 힘을 줘봐. 들어오잖아. 이렇게 숨을 쉬라고 이쪽으로. 예. 후 내쉴 때는 힘을 다 빼주고 한 번에 빼는 게 아니고 부드럽게. 좋아요. 그렇죠. 힘을 주는 후.
이렇게 하면은 일상이 어떤 신체 단련하고 계속 연관이 되네요. 뭐 숨 쉬는 것조차도.
그렇죠. 호흡을 뭐 단전호흡, 복식호흡 공간하는 게 아니고 그냥 같이 쓰면 돼요.
네.
그냥 단전으로 복식호흡을 한다고 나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
네.
그러다가 내가 힘을 써야 될 때는 밑에다 힘을 단전에 힘을 확 줘버리면 되는 거고, 그냥 평상시에는 전체적으로 쓰면 되는 거고. 근데 그걸 분리해가지고 너무 세세하게 그렇게 볼 필요 없어요. 애들 보면 돼. 애들. 애들 보면 웃을 때 보면 배 깔깔거리고 보면 배가 튕기죠. 그래도 애들 똥 쌀 때 봐봐.
네.
힘이 딱 들어와 버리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근육을 쓰면 돼. 애들처럼 쓰면 되는데 우린 뭐 더 어른처럼 쓰려고 그러거든. 그러면 안 돼요.
후. 이제 여기로 호흡을 이제 처음에는 약간 배가 나오는 느낌이 나도 이렇게 하면 돼요.
네.
하는데 나중에 이제 요 정도 되면은 여기서 어디로 쉬어야 되냐면 이쪽으로 숨을 마셔야 돼. 옆구리 쪽으로. 자, 숨 마셔봐요.
마셨네.
다시. 네. 이쪽 보면 그냥 아무 느낌이 없죠, 그죠? 네.
네.
그래서
어떻게 옆으로 쉬어요?
옆으로 보세요. 숨 마실 때 배가 나가는 게 아니고 숨 마시면은 이렇게 들어가 줘야 되거든. 옆쪽으로. 꽉 눌러봐. 이렇게 이렇게 잡아가지고 옆쪽에 이렇게 들어가지고 배가 안 나가고 옆으로 잡히죠, 그죠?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근육이 잡혀주는 게 사람들이 되게 보면 허리가 힘이 좋아요. 근육이 옆으로
그런 사람들이 허리가 크나요? 허리가 두껍다 그래야 되나?
큰 게 아니고 일반 우리가 보통 사진으로 보면 있잖아요. 여기에 약간 군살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여기가 이렇게 잡히는 근육들 있잖아요.
치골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네. 치골.
이렇게 잡히는 그 근육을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 갖다가 아, 좀 허리가 약간 아니 이렇게 쑥 들어간 사람들이 갖다 역삼각형 완전히 역삼각형인 사람들이 갖다 좋은 줄 아는데 그런 사람들이 허리 힘이 없어요. 지금 이런 케이스거든 지금.
네, 허리가
오히려 이쪽으로 잡히면서 군살이 아니고 이쪽으로 옆에 이렇게 근육이 힘이 잡혀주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잡았을 때.
네.
네. 요 근육, 요 근육, 요 근육. 나중에 하다 보면 여기서 근육이 하나가 이렇게 또 이렇게 볼록하게 이렇게 나오거든.
네.
네. 그렇게 그 근육을 키워줘야 돼.
일단은 배만 올리는 거.
일단은 늘리는 것부터 하고 배 풀고. 안에가 굳어 있잖아. 후. 후. 아프죠? 자, 봐요. 아프면 숨을 마셔야 들어 올려. 그래서 내가 참을 수 있는 만큼까지 힘을 빼주는 거예요. 안에 다 뭉쳐 있잖아. 그러니까 안에 장기들이 갖다 굳어 있으니까 호흡이 안 되는 거예요. 장을 늘려야 돼. 그러니까 계속 자극을 좀 줘야 돼. 더 내밀어야 돼. 그러다가 네. 벌떡벌떡 뛰잖아요. 그죠? 벌떡벌떡 뛰는 걸 느끼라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보면 꾸르륵 꾸르륵 그러면서 풀어지고 장이 움직이는 느낌이 나요.
그럼 장도 좋아지나요?
당연히 좋아지겠죠. 근데 아까보다 조금씩 조금씩 깊이 들어가죠. 호흡. 참을 만큼 참고 인상 쓰지 말고 그냥 갖다가 힘들면 갖다 배를 내밀어 버리면 되잖아요.
네.
본인이 조절하라고, 통증 조절하면서 풀라고 자극을.
아, 최대한 참아보려고.
네. 여기죠, 그죠? 딱 느낌이 오죠, 그죠?
누른 사람도 느껴지나 봐요.
안에 굳어 있으니까 느껴지지.
동기라 그러잖아요. 동기 배꼽 주위에 이렇게 굽는 게 나중에 이게 소장 쪽이잖아요.
예.
그죠? 근데 심장하고 연관해서 우리 장부라 그래가지고 심장하고 소장하고 같이 가는 거라고 있고 그럼 반대로 가는 거예요.
예. 예.
한쪽이 열이 세면 한쪽은 냉해지고 그렇게 되거든요. 배꼽 주위는 갖다가 소장 쪽이니까 심장하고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배가 차요, 맞아요.
저쪽에 배꼽 주위가 굳으면 나중에 심장이 안 좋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자꾸 자극해주면 돼요. 근데 경락으로 따지면 또 이건 또 콩팥 쪽이에요. 콩팥.
음,
콩팥하고 또 심장하고 또 연관, 서로 상극이기 때문에 연관이 되는 거거든.
예.
조금 더 밀고 조금 더 벌어줘. 천천히 쭉 밀어 올려, 쭉 밀어 올려서 이렇게 해서는 잘 안 풀어지고 강하게 힘 빼고 힘 빼고.
으아!
그래서 배가 허리가 이렇게 잘록하고 갔다가 이렇게 딱딱하면 좋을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힘을 못 써요. 오히려 약간 두툼하면서도 갖다 약간 좀 부드러운 사람들이, 그래서 옛날에 보면 강호동 같은 경우가
상체가 약간,
같이 씨름했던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자기는 잡아서 틀라고 그러는데 허리가 휘청 휘어버리니까 사람이 힘을 못 쓰죠. 갖다.
예,
당기면 쭉 끌려와야 되는데 허리가 휘청 딸려갔다 와버리니까 자기는 중간 순간 힘을 놓치는데 강호동은 힘을 쓰거든요.
강호동은,
그렇게 허리가 부드러운, 예. 근데 가늘지 않죠, 그죠? 넓죠.
네, 두꺼워요.
예. 에너지가 엄청나잖아요, 그 사람도 보면.
아, 맞아.
또 안에 이거 요거 요거 요. 이렇게 하면서 더 내밀어봐. 일단 내밀어서 장을 팍 열어버려요. 배가 나오도록 내미는 걸 먼저 해야 돼. 내미는 게 안 되니까 지금 안에가 풀어지지를 못해.
더 내밀 수 있을 것 같나요?
예, 더 내밀어봐요. 아니, 여기가 나왔잖아.
아유,
윗배를 내밀잖아. 아랫배, 아랫배, 아랫배. 안 돼. 여기를 못 내미니까 일로만 윗배가 지금 그러죠, 그죠? 힘 빼고, 힘 빼고 다시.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지?
앉아봐요. 나중에 이거는 다리 드는 거 하면서 요 운동은 또 따로 해야 돼. 좀 크고. 자, 요거 잡고 다시 천천히 올라가.
그래서 이렇게 잡고 배를 시계 방향으로, 왜 시계 방향으로 돌리냐 그러면 장에 대장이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죠?
네.
장이 가는 쪽으로 이렇게 자극을 줘가지고 그게 다 이렇게 연관이 되는 거예요. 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자극을 주면은 변을 갖다 이렇게 밀어내죠. 그렇죠?
네.
도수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그래서 살살 앞에서도 이렇게 살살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자극만 줘도 돼요. 손끝으로 이렇게 자극 줘도 되고 계속 자극 주다 보면 어느 순간 되면 장이 풀어지면서 꾸르륵 꾸르륵 그러면 장이 움직이는 느낌이 나요.
네.
<coughs> 장이 연동 운동한다 그러죠.
네.
꿀럭꿀럭 꿀럭 움직여줘야지 변 같은 거를 음식물을 자꾸 밖으로 밀어내죠. 그죠?
네.
네. 그래야지 장이 건강해지죠. 그게 못 빠져나가니까 안에서 고여가지고 썩으면서 안에 독소들 나오고 그렇게 되죠.
네.
호흡하면서 부드럽게 힘 빼고. 네. 힘이 더 들어가서 아직 너무 힘들어서 힘 빼는 거죠. 자, 항문에서 좀 더 들어줘야 돼. 여기가 너무 많이 실었죠. 좀 들어 올려야 돼. 여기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잡고 해. 이렇게. 고개를 숙이라고. 고개를 숙여서 배꼽을 한번 봐봐요. 당겨주고. 그렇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눌러주라고. 네, 좋아요.
자, 무릎 빼고. 됐어. 무릎 빼고.
잠깐만. 아.
됐어. 돌아가.
이게 숙변인가 이 무릎 아래쪽은 왜 이렇게 아프지 도대체?
아, 장이 굳어 있는 거예요. 장이. 그러니까 장이 굳으니까 나중에 숙변도 생기죠. 네, 조금만 더 놔줘. 머리 뒤로 깍지 끼고. 무릎 차고. 아니, 아니, 한방 빼고. 자, 아니, 당기지 말고 그대로. 자, 하는 느낌이 어떤가 봐봐. 아니, 인상 쓰지 말고.
아, 아파요.
어디가 아파요?
왼쪽 골반 안쪽.
호흡. 왼쪽 무릎에 통증 느끼는 거하고 허리하고 다 연결이 되잖아요.
네. 네.
같은 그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무릎 신경 쓰지 말고. 왼쪽 밑에 쪽으로 가다 덜 풀어진 거야. 이거 더 풀어야 돼.
저거를요?
네, 이게 붙을 때 통증이 없어질 때까지. 힘 빼고.
아.
숨 쉬고. 호흡, 호흡.
아.
숨을 쉬어야지, 숨을 왜 안 쉬어?
아프니까 숨을 못 쉬겠어요.
아니요. 그 아픈 데를 갖다가 지금 안에가 굳어서 그런 거니까. 내려가는 건 상관이 없잖아요, 지금. 그죠? 어디로 자극 와요, 지금요?
네?
지금 어디로 와요?
안쪽 그대로 여기 여기.
여기 사타구니 쪽으로 오는 거죠. 네, 그건 더 힘 빼고 쭉 빠져. 그대로 눌러가지고. 아니, 아니, 인상 쓰지 말고요. 자, 발로 차 올려봐. 숨 마시면서. 아니, 쭉 올려야 돼. 아니, 무릎 펴버려, 그냥. 후. 다시. 들어 올려야 돼요. 후. 다시요. 아, 그냥 쭉 밀어 올려야 돼. 후. 어디가 그래? 재지 말고.
아, 나 너무 아파 진짜.
힘 빼고, 힘 빼고. 호흡하고, 호흡하고.
아,
안 돼, 그러면 안 된다니까. 호흡.
아, 억울하다.
호흡하고.
발을 쭉 펴버려야 돼. 쭉 펴버려야 돼. 근데 지금 피질 않잖아. 밑에 쪽으로 호흡을 안 하면서 그러는 거예요.
너무 아파. 이거 필 생각이 아예 안 들어 지금.
다시, 다시.
쭉 그냥 펴버려.
아니야. 하지 말고, 하지 말고. 그대로, 그대로 있어. 호흡하고, 호흡, 호흡. 아랫배 쭉 내밀어줘야지, 마시면서. 후. 네. 다리가 따그따그따그 썩썩 움직이네. 네, 호흡. 네, 호흡. 잡고 있어. 무릎 잡고, 잡고, 꽉 지키고 잡고. 부드럽게 당겨. 그리고 호흡하면서, 자, 말, 호흡하면서. 마실 때는 발을 들고, 뱉을 때는 무릎을 당기고. 너무 높이 들어, 너무 높이 조금만, 조금만 더 들어. 네. 같이 당겨, 잡아주고. 자. 그래서 그 정도만 마시고. 아니, 발을 너무 차서 조금만 쳐줘. 아랫배로 공기가 들어오는 느낌만 나면 돼, 그것도. 그렇지. 그럼 공기가 들어오지, 그지? 네. 그것 때문에 발을 들라 그러는 거지. 이건 의미가 없어. 이거 들어가, 공기 집어넣으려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공기만 들어가면 돼, 아랫배로. 그러고 나서 부드럽게 쭉 당기면서. 네. 네. 숨 쉬어봐, 숨 쉬어봐. 힘 빼, 팔 벌리고. 손에 힘 주고 있잖아. 힘 빼고 부드럽게. 후. 들고. 후. 네. 들고. 후. 네. 아유, 그러면 안 돼요.
너무 아파 이미.
네.
아.
호흡으로 짜내야 돼, 호흡으로. 호흡으로 천천히, 천천히.
아.
벌리고, 저 다리 펴고.
아. 아. 아.
네, 호흡하고. 안에가 다 굳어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안에 얼굴 힘주지 말고, 얼굴 힘주지 말고, 턱 당기고, 턱 당기고, 예, 힘 빼고, 손에 힘 빼고. 약간 잘못된 버릇이 있죠. 뭘 하면 같아 힘을 주고 하려고 그러죠. 내려놓으세요. 힘 빼고 쭉.
넘어야 될 산이 하나 더 많은데.
아, 넘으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뭘 하려고 그러니까 힘이 들어오는 거예요.
잠깐만, 저 좀 많이 저리거든요.
다리 펴고 좀 더 들어가고, 좀 더 들어가. 예, 저 다리 펴고. 예, 발 이렇게 벌리지 말고 자세 바로 잡고. 예.
오히려 풀어진 건 왼쪽이 지금 더 많이 풀어져 있죠. 그래서 이쪽은 완전 오른쪽이죠. 근데 통증이 그쪽으로 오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꿇어도 왼쪽으로 신경을 누르면은 왼쪽으로 통증이 올 수가 있으니까. 다시 올려줘야죠. 훨씬 느낌의 호도 있잖아요. 그죠?
네. 아!
호흡하고. 안 돼, 안 돼. 호흡하고. 그러면 안 된다니까. 소리 내면 안 된다니까. 자, 호흡. 호흡하면서 하다 빨리. 안정시켜요. 다시, 다시, 다시. 쭉 가라앉혀. 다시 다리 모으고. 무릎 모으고. 힘 빼고. 들어갔죠. 힘 빼고. 팔 벌려요. 팔. 그대로 호흡해. 발 들었다가 후. 확 내려놔요. 더 짜버려요. 발 빨리 발 들고 후. 호흡만 신경 써. 호흡만. 빨리 발 들어 올려요. 발 쭉 들어 올리라고. 후. 다시 쭉 들어 올리고. 그렇죠. 지금처럼. 후. 힘 빼고. 어차피 그쪽을 짜줘야 돼요. 후. 호흡을 정확히 해줘야 돼. 다시. 그렇죠. 다시 들어올리고.
아파요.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어요.
아!
호흡하지 말고. 자, 얼굴 인상 풀고 그대로 있어요. 호흡. 안정을 시키라고. 안정을. 천천히 내리고 호흡. 얼굴 인상 풀고요. 인상 쓰면 안 돼. 몸이 안 풀어져요. 천천히. 내리다가 내가 통증이 올 것 같다 그러면 내리지 말고 호흡을 하고 힘을 빼고 그 다음에 내리라고. 어떻게 해서든 내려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마요. 처음부터 인상을 쓰면 안 돼요. 호흡 천천히 내리고. 내려요. 갖다 이렇게 내려요. 괜찮아요.
와.
호흡하고. 아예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돼. 호흡하고 호흡으로 안정을 시켜요.
통증은 신경에서 오는 거고 신경은 귀신 같은 성질이 있어가지고 얘가 소리 있죠. 호흡이라든가 소리, 표정으로 속여야 돼요. 얼굴을 편안하게 하고 호흡을 부드럽게 하면은 갖다가 우리 그쪽에서는 갖다 이걸 편하게 받아주거든요. 우리 몸에서. 네, 다리 부드럽게 풀고요. 후. 아까도 접을 때 보면 뭔가 이렇게 투둑하면서 갖다 뭔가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나죠. 정확히 자리를 못 잡고 갖다 약간씩 이렇게 옆에 꾸덕면서 약간씩 틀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다 약간 제자리로 들어가면 좀 편해지고 또 빠져나가면 또 신경 건드리니까 통증 없고. 자, 이제 혼자서 무릎 잡고 당겨. 네, 부드럽게 당기는 거예요. 호흡하면서. 네, 좋아요. 얼굴에 힘 들어가면 안 돼. 힘 빼고, 아니면 손을 같이 이렇게 잡아도 되고 어떤 식으로 잡아도 되고 손목을 잡아도 되고. 네. 부드럽게 팔꿈치를 내리면서 붙이려고 그러죠. 아니, 안 된다니까. 그렇게 하면 그렇게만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딴 건 다 괜찮은데 지금 그거 안 좋은 습관이 조금 있죠. 그죠? 통증이 오면은 힘을 팍 줘버리겠죠. 그러면 안 돼요. 우리 몸에서 그러면 그걸 갖다 그대로 인식을 하잖아. 트라우마가 생겨버려가지고 나중에 그 동작을 못 해요. 그냥 편안하게 받아줘야지 이게 편한 줄 알고 다음에 그 동작 할 때 몸에서 그냥 받아주죠. 좋아요. 거의 다 내려왔잖아요. 거기서 기다리라고. 그러면서 그 상태로 계속 호흡을 하면서 그걸 몸에서 받아들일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라고. 이 짧게는 몇 년에서 몇십 년 이게 몸을 틀고 있으면서 우리 뇌에서는 틀어진 게 입력이 돼 있거든. 바른 자세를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계속 반복해서 자극을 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